이 트러블 얘기를 제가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
K M Y.
제가 오늘 집에서 뭘 갖고 왔어요. 저도 채정안 씨 유튜브를 보고 샀기 때문에 그 여기 M자가 채워진 거에 대해서 되게 기대가 많았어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사진을 찾으면 띄워드리겠지만 저는 뭐 탈모가 있거나 <laughs> 뭐 이런 건 전혀 아니어가지고, 근데 제가 이렇게 M자 이런 데가 좀 휑하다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. 제가 워낙 머리칼도 얇고 지금 고데기를 아무것도 안 하고 말린 상태인데 모발에 힘이 없어요. 그래서 지푸라기라도 잡아보자 해서 이걸 샀었는데, 제가 이거를 음... 언제부터 발랐냐, 삼월 십오일 정도부터 바른 것 같은데 하나를 다 비워냈고 지금 이거를 쓰고 있어요. 좀 쓰던 거여서 사분의 일 썼거든요. 둘 다 온라인 공식 몰에서 샀고 내돈내산으로 구매한 영수증 여기 띄워드릴 거고, 그러니까 한 육 개월 정도 이제 바른 건데 제가 효과가 느껴지기 시작해서 영상을 찍으려고 하다 보니까 이 두 개가 패키지 디자인이 되게 다르더라고요. 가격이 거의 십칠만 원, 십팔만 원? 이게 어, 비싸네 했지만 그 채정안 씨 애프터가 워낙에 너무 확고했기 때문에 한번 구매를 했었고, 저는 이거를 거의 세 달 넘게 쓴 것 같은데요, 한 병을. 제가 삼월에 샀고 지금 구월이고 이거 이만큼 썼으니까 한 세 달 넘게 쓴 것 같아요. 채정안 씨 말로는 뭐 삼 개월 뭐 이렇게 바르면 머리가 막 이렇게 새까매진다 했는데 저한텐 그게 아니었어요. 근데 저는 그게 제가 오른쪽 왼쪽도 좀 다르게 이 잔머리가 자라난 게 보여지듯 사람마다 정말 화장품은 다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제가 이 영상을 찍은 이유가 뭐냐면, 이렇게 하면 벌써 뭐 삼, 사십, 사십만 원에 가까운 돈이잖아요. 이 두 병에. 이거를 막 추천하기도 어렵고 또 추천 안 하기도 되게 어려운 부분이 뭐냐면, 어, 효과가 있을 법한 사람이 어떤 케이스인지 확실히 알겠어요. 이렇게 잔머리가 없던 게 막 난다라는 느낌보다 이 솜털이 조금 자라나는 느낌이더라고요. 이마를 딱 봤을 때 이렇게 내가 어 얘는 머리카락처럼 자라날 만한 씨앗이 있다, 이 솜털이 있다 싶으신 분들은 어, 효과를 보실 수 있을, 거, 있을 거고요. 저는 이렇게 똑같이 했는데도 여기는 진짜 길이가 영상에 나올지 모르겠지만 확연히 차이가 나거든요. 제가 보기엔 이쪽이 좀 솜털 양이 작았는지 하여튼 모르겠어요. 똑같은 양을 똑같이 매일 발랐는데도 저는 왼쪽이 더 솜털이 많이 자라났다라고 느껴지는 부분도 있고, 이거를 발랐을 때 저도 초반엔 트러블이 났었거든요. 어, 양이 되게 내가 너무 많이 했나 싶었는데 이 자체가 워낙 고농축 에센스다 보니까 소량만 바르라고 하더라고요. 어떻게 바를 수 있는지 흔들어 주세요. 근데 솔직히 맨날 맨날 바르다 보면 귀찮아서 흔들진 않는데 뭐 말로는 흔들면 폼이 더 흐르지 않게 된다고 하는데 제가 느끼기에 이 제형상 폼이 막 클렌징 폼처럼 쫀쫀하게 날 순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를 이렇게 M자 이마를 딱 들어보면 좀 비어 보이는 곳이 있잖아요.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쪽 짜요. 그럼 여기도 약간 흐르거든요. 이렇게 흐르면 빨리 닦아야 돼. 이렇게 흐르지 않게. 근데 뭐 여기서 보면은 흐르면 물로 뭐 씻어내라고 해요. 근데 뭐 손으로 저는 이렇게 늘 쓱 닦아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문질문질. 그리고 채정안 씨도 그랬고 이게 워낙 비싸니까 온 두피에 하기는 좀 현실적으로 너무 부담이 되죠. 제가 만수르는 아니니까. 그래서 이렇게 여분으로, 어, 이거 빨개졌다. 이렇게 문질문질하면 이렇게 잔머리들이 촉촉하게 음, 젖었거든요. 그 다음에 이쪽도 똑같이 해주고 이렇게 하면 여기도 이렇게 머리들이 딱 젖어요. 이렇게 해서 저는 여기까지, 이쪽이 여기가 좀 자라면 좋겠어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일일 일 회 매일 꾸준하게 해주면 되게 좋다라고 말을 하는데, 향은 그냥 약간 뭐 생각할 수 있는 화장품 향 정도가 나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있어요. 그래서 아, 아, 이 트러블 얘기를 제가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 이 트러블 난다. 저도 초반엔 좀 났었습니다. 어떤 영상에서 봤을 때 뭐 이게 과도기다 이렇게 말하는 것 기도 했었거든요. 과도기지 뭐 어쩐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인젠 트러블이 또 안 나긴 해요. 근데 그게 뭐 엄청 다다다다 나는 게 아니고 뽀드락지처럼 이런데 제 생각인데 너무 고영양, 고영양이기 때문에 생긴 것 같긴 했었거든요. 근데 어쨌든 지금은 되게 뭐 나는 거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거를 보고서 아, 헤어 두피도 관리를 해주니까 효과가 어느 정도 있다. 이거를 샀어요. 근데 제가 아침에 <laughs> 출근길에 챙긴다 챙겼는데 빈 깡만 챙겨왔네요. 얘는 쓴 지 얼마가 안 돼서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는 모릅니다. 이것도 내돈내산인데 얘도 괜찮다고 제가 유튜브 검색해서 봐서 얘는 이렇게 이마 라인만 하고 얘는 요새 이렇게 전체적으로 뿌려주고 있어요. 탈모를 치료할 수 있었으면 우리 전 세계에 정말 스킨헤드가 없어야겠죠. 근데 나는 뭐 없던 머리를 막 만들겠어 이런 개념보다는 그냥 내가 보기에 이렇게 M자가 조금 숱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는데 솜털이 있다 싶으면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제품에 대해서 총평을 내린다. 저는 돈값을 한다. 근데 그 채정안 님이 보여줬던 애프터만큼 나한테 효과는 없었지만 개인적으로 만족할 만하다. 야, 너 뭐 이마 라인이 되게 촘촘해졌어. 뭐 드라마틱한 변화는 뭐 엄마도 모르고 <laughs> 아무도 몰라요. 그냥 나만 아는 만족감이고. 근데 저는 어쨌든 이 케어의 종류로 뭐 화장품도 트러블 스팟 한번 딱 바른다고 다음날 포토샵처럼 싹 없어지는 걸 아니, 아니잖아요. 그리고 아닌 것도 알고, 그런데 관리를 하는 거잖아요. 그런 차원에서 이 가격적인 게 큰 지장을 주지 않는다 싶으면 이 리바이탈래쉬 코스메틱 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걸 사면 이렇게 속눈, 속눈썹 래쉬도 앰플을 줘요. 이걸로 알고 있었어요, 이 브랜드를. 근데 저는 눈이 라식도 하기도 했고 막 그렇게 자극적이지 않을까 싶어서 했는데 자극은 그렇게 크지 않았는데 삼 일에 한 번 이렇게 발라야 된대요. 그 삼 일을 체크하기가 월요일에 발랐나 화요일에 발랐나 되게 아무튼 귀찮았어요. 근데 제가 눈썹이 워낙에 지금 털이 털? 눈썹이 되게 양이 많고 그래요. 그래서 전 주기적으로 탈색을 하는데 그냥 무슨 잡지를 보다가 눈썹 정리를 하나도 안 한 엄청 송충이 같은 모델 사진을 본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그때 이 브로우를 또 이 리바이탈래쉬에서 팔거든요. 이것도 제 돈 주고 산 거고 발라보고 있는데 얘는 또 매일 발라도 돼서 꾸준히 바르고 있는데 한 달 됐나? 근데 얘도 잘 느껴지진 않아요. 그래서 어쨌든 이 리, 리바이탈래쉬 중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효과를 가장 많이 본다고 느껴지긴 한 게 이 잔머리 앰플인데, 이게 가격대가 비싸서 그런지 생각보다 리뷰도 없고 구매는 진짜 많이들 채정안 씨 유튜브, 채정안님 유튜브를 보고 하신 것 같거든요. 왜냐면 저는 이걸 샀을 때 조금 delay돼서 받고 이제는 그렇게까지 기다리는 것 같진 않긴 한데, 아무래도 이게 두 개가 해서 거의 사십만 원이라고 하니까 좀 후기가 그렇게 없는 것 같아서 한번 남겨봐요. 근데 자라났다라는 표현이 되게 그래요. 모발 이식을 해도, 모발 이식을 해도 해결이 안 되는 문제가 탈모인데 이런 걸로 싹 치료하겠다라기보단 시너지를 내는 느낌인 거겠죠. 운동도 아무리 유명한 사람한테 비싼 회당 막 칠만 원 막 넘어가는 피티를 해도 피자 막 먹으면 효과가 눈으로 보여지는 원하는 그런 효과가 안 나잖아요. 그런 느낌인 거죠. 그래서 아무튼 저는 또 살 겁니다. 이거 반 정도 쓰게 되면 또 오래 걸릴 수도 있으니까 쟁일 거예요.